신약성경 54쪽 전후에 있는 마가복음 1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29절부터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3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을 주의 말씀 붙잡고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에서 또한 각자에 있는 그 처소와 자리에서 주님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 기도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응답을 넘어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받으시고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흘려진 그 자리자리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하는 그 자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보다 늘 앞서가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과 늘 동행하며 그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바라보기보다는 도울 사람은 없지만 도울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치유보다 나은 복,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치신 이 사건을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본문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에 예수님을 초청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문제에 찾아오시면 궁극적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문제가 해결받는 것뿐만 아니라 기계적으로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문제에 찾아오시면, 예수님이 나에게 오시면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된다는 것은 어떤 골치 아프고 힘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보다 사실 더 좋은 일입니다. 내 병이 낫고 내 문제가 해결받았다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건은 마태복음 8장 15절에도 나오는 사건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만진다라는 말은 아주 부드럽게 쓰다마 줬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때 당시에 아주 특별한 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고 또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종교 지도자도 그리고 어떤 치료사도 열병으로 앓고 있는 여자의 손을 만지거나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열병 자체가 가까이 하기에 부담스러운 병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여자의 신체에 접촉했다가 혹시라도 그 여자가 생리기간 중이라면 레위기 15장 19절 말씀에 의해서 자기가 부정을 입게 되기 때문에 여자의 몸에는 손을 대지 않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대부분의 유대인들의 전통이고 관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금기와 우려와 전통과 관습을 깨고 예수님께서 이 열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여자의 손을 잡아주시고 조용히 다가가 주신 거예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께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여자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어떤 생각이 드셨을 것 같으세요?
모든 사람이 내 옆에 오기를 꺼려하고 나한테 손 닿는 것을 꺼리고 있는데 누가 와서 내 손을 잡아주고 누군가가 나에게 가까이 와서 내 등을 쓰다마주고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고 앉혀주고 있는다고 한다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거기서 얼마나 깊은 사랑과 긍휼과 배려를 느끼지 않았을까요? 아마 오늘 베드로의 장모가 되는 이 열병 환자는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그 예수님으로부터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너무나 깊고 따뜻한 사랑과 따뜻한 환대를, 배려를 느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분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이분이 나를 진심으로 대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이렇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느낀다는 것, 그것은 병이 나았다는 것보다 더 좋은 체험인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오늘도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을 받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더 복된 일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알게 되고 구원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일회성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받고 해결받는 일에 결정적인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당한테 가는 사람들이 무당 찾아가고 점집 찾아갈 때 무당하고 계속해서 관계를 맺으려고 무당을 찾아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문제만 해결하고 문제만 해결받으면 끝이 납니다. 굿을 하고 푸닥거리를 해서 그 문제만 해결받으면 끝이 납니다. 사실 푸닥거리를 하고 무당을 찾아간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만, 어쨌든 무당 찾아가고 점집 찾아가는 사람들이 무당, 점쟁이하고 인격적인 관계를 계속해서 맺기 위해서 찾아가지는 않습니다. 오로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만 찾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문제만 해결해 주시겠다는 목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하실 때는 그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만 내가 해결해 줄게, 너의 아픈 것을 고쳐줄게 라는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관계 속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만 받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해야 그것이 진짜입니다. 성경에 보면 문제 해결만 받고 간 사람은 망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것이 더 좋은 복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내 문제에 찾아오셔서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느끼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오늘 본문 말씀 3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베드로의 장모인 이 여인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의 안수로 열병이 떠나고 고침받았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섬기는 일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31절에 보면 수종드니라 라고 말했는데 이 말은 이 여자가 열병을 치유받고 바로 그날 자기 집에서 잠깐 예수님을 대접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날 이후로 계속해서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섬김의 삶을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 집에 모셨는데, 나의 삶 가운데 초청했는데 결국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정말 큰 복을 받았다라는 말입니다. 치유보다 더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은좌교회 믿음의 가족들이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을 초청하셔서 문제 해결받게 되기를 바라고, 나아가서 문제 해결보다 더 큰 복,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큰 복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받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셨다면 평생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장 말씀 속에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고, 하나님 그 주님 한 분만을 따르겠노라 결심하고 결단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손 붙잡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 또한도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겠노라. 그러한 결단과 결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석구석에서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